안녕하세요. 용인은 요즘 땅값 상승세를 보이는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관심을 엄청나게 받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관심을 받는 용인시 처인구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용인은 미래 가치가 무한한 곳으로 자리 잡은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이 확정된 도시입니다. 삼성뿐만 아니라 다른 다수의 기업들이 참여하면서 산업 발전 속도도 놀랍게 빨라지고 있습니다. 용인 호재로 가장 먼저 나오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삼성이 300억 원의 투자를 하여 직간접적 생산 유발 효과가 무려 700조 원, 고용 유발 효과는 160만 명 가량으로 예측되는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삼성은 세 단지의 첨단 시스템 반도체 생산라인 5개를 건설할 계획으로 용인 클러스터가 조성되면 기흥과 화성, 평택, 이천 등 반도체 생산단지와 인근 다른 소부장 기업 등을 연계해 세계 최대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가 완성되어 국내외 선도 모델이 될 전망입니다. 용인의 호재로는 GTX A 노선의 개통이 있습니다. 2024년 6월에는 용인역을 거쳐 서울 강남까지 15분대의 시간으로 도착할 수 있어 지역의 접근성이 상당히 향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용인역은 주변의 복합환승센터 등 다양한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으며 용인 플랫폼시티의 개발로 인해 용인의 가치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용인의 개발 계획에는 2035년을 기준으로 GTX A 노선의 용인역과 구성역 인근을 용인의 경제 도심으로 성장시키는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를 위해 용인은 첨단 일자리와 교통망, 미래형 도시 플랫폼을 갖춘 도시로 발전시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용인은 주거시설뿐만 아니라 다양한 일자리로 채워져 빠르게 발전할 것으로 예상되어 용인 지역은 호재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용인 플랫폼시티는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며 GTX A 노선으로 서울과의 접근성을 향상시키는 등 새로운 주거 구역을 유치하는 데 성공하면서 용인의 부동산 시장은 더욱 상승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용인의 일자리 효과는 주변 기흥구, 처인구의 수요가 유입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용인 플랫폼시티는 국가에서 지원하는 정책사업으로 현재 토지 보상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 저희 물건지 위치를 보면 주변의 서용인 IC와 삼가역세권으로 삼가지구와도 근접해 있습니다. 또 근방에 용인시청이 자리 잡고 있어 상업지 지정이 되어 곧 개발 예정으로 땅값은 상승 예정입니다. 용인 호재를 정리해보면 반도체 클러스터, 용인 플랫폼시티, GTX A 개통이 있으며 SK하이닉스 126만 평 120조 투자도 이루어져 삼성반도체와 하이닉스 종사자 12만 3천여 명을 위한 배후 신도시로 도시기능과 인프라를 보완하고 자족 생활권을 조성한다고 하니 살기 좋은 도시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용인의 입지 좋은 매물, 지금이 투자 기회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는 상승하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에 살 수 없습니다. 용인 투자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상담 번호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토지 전문가의 권리 분석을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토지 투자 어렵지 않지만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투자하셔야 합니다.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투자자들이 많이 찾는 용인 땅, 선착순 분양 중이니 빠르게 연락주세요.